안녕하세요, 최대충입니다. 날씨가 많이 덥네요. 오늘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스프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볼게요. 스프, 우리는 더 육수라고 더 많이 쓰잖아요, 한국에서는. 네, 거기서는 스프라는 명칭을 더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스프, 汁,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그냥 이렇게만 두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가게에서 하는 거를 기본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저희 가게에서는 닭을 사용합니다. 닭 사용하고 닭으로 육수 낼 때는 뭐 가게마다 다르겠지만은 통 닭을 쓰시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저희는 닭뼈를 쓰죠. 저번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듯이 닭뼈를 쓰고, 이제 닭발, 보통 닭발은 이제 같이 같이 많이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찐득한 육수나 이런 거 뽑으려면은 닭발이 좀 필수적이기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가 기본적으로 쓰고, 그다음 부수적으로 쓰는 게 이제 닭껍질. 닭껍질은 향류를 만들기 위해서도 사용을 하는데, 육수 자체에 지방을 좀 더 넣어가지고 그 육수에 대한 그 찐득함, 농후함 이런 걸 올리기 위해서도 닭껍질 많이 사용하고 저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끓이고, 뭐 전반적으로 물 대 닭껍질의 비율이 어떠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면은 정확하게 정해진 건 없습니다. 보통 저희 거를 말씀드릴게요. 저희 거는 15kg, 닭뼈 15kg고, 닭뼈 15kg고 닭발이 한 7kg 들어갑니다. 닭껍질이 2kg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물을 얼마나 넣느냐, 50리터 정도 넣습니다. 요 정도 양에 요 정도 넣고 결국 꺼내면은 이게 절반 정도 돼서 25리터 정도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약간 공식 같은 거예요. 진한 스프를 끓이시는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물을 넣고 한 절반 정도 될 때까지 하고, 더 깊은 농도나 더 많은 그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물을 계속 추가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 양을 만들어내기도 하는데, 근데 결국에 이거는 날씨나 뭐 습도나 막 이런 거에 영향을 다 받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저 포함 다른 가게 사장님들도 아마 조금 조금씩 변동이 계속 있을 거예요. 이게 확실하게 이렇게 무조건 하면 됩니다 이게 아니고 변동이 계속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니보시 가게니까 이제 이거를 한번 하고 나서 나온 육수에다가 이제 멸치를 넣습니다. 멸치를 넣고 blinding 해가지고 그 다음에 숙성하고 손님들한테 나가는 그런 방식. 요거 하는데 또 대략 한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잡고, 그 다음에 요거 하고 또 하루 하는데 하루 정도 잡고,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한 진한 육수가 나가는데 하루 정도 이렇게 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니다, 이틀이네, 이틀. 이틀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돼서 이제 저희가 판매가 되고 있고, 제가 다른 가게 사장님들한테 주워들은 얘기로 봐도 보통은 숙성 단계를 다 거치시고 나가기 때문에 그날 했던 거가 아니고 그 전날에 보통 했던 거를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숙성을 왜 하냐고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육수도 결국에 고기 국물이라 가지고 고기도 숙성이 되면은 좀 더 감칠맛이나 풍부한 맛이 올라오는 것처럼 얘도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저희 거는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닭에서 이제 통닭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통닭을 사용해서 제가 이제 진하게는 통닭을 안 하려봐서 잘 모르지만은 통닭으로 이제 예전에 맑은 스프나 이런 것도 많이 끓였는데, 통닭으로 하게 되면은 보통 한 10시간 정도 잡습니다. 끓이는 시간만. 대신에 온도가 80에서 90도 이렇게 왔다 갔다, 80에서 90도, 이게 사장님들마다 달라요. 80에서 90도 왔다 갔다 끓지 않게 은은하게 우려줍니다. 은은하게 우려가지고 이렇게 맑은 청탕이라 그러죠 보통. 이 맑은 거를 이런 방식으로 여기서 뭐 이걸 써도 되고 저걸 써도 되지만은 이렇게 우려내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방식이 있어요. 그냥 하나의 방법이라고 생각해 주세요. 제가 말하는 게 답이 아닙니다. 닭으로 하는 거는 보통 이렇게 되고, 바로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 더 우리나라에서는 더 유명한 돼지가 있습니다. 돼지는 주로 쓰는 부위가 돼지 머리, 그 다음에 사골, 그 다음에 돼지 발. 전체적으로 이렇게 많이, 등뼈다, 등뼈 이렇게 있는데, 요 중에서 사골은 우리가 돼지국밥이나 이런 거 먹을 때 익숙하게 볼 수 있는 거고, 족은 우리 그 족발, 근데 미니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렇게 그거를 닭발과 같은 느낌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콜라겐이 워낙 많기 때문에 육수의 농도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이 나름대로의 또 이제 맛이 또 우러나오기 때문에 족도 많이 씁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족이 요렇게 있으면은 축산하시는 사장님한테 요거 그냥 반으로 갈라 놓으려고 해요. 그래서 그래야지 안에 있는 것까지 잘 편하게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보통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돼지 머리랑 등뼈, 돼지 머리랑 등뼈는 많이 안 사용하시는 이유가 얘네들은 특유의 그 냄새가 있어요. 특히나 등뼈 같은 경우는 우리 감자탕 많이 쓰잖아요. 감자탕에 나는 그 향이 있어요. 돼지 특유의 향이. 그 향신료 넣은 거, 막 깻잎, 뭐 방아, 뭐 이런 거 넣은 거 말고 등뼈만 주는 그 향이 있어요. 그 향을 뭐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싫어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저는 뭐 좋아하는데, 그 향을 어떻게 잘 예쁘게 만들어서 나가느냐, 이게 등뼈랑 돼지머리 사용할 때 뭐 중요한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제부터 조금 잔인하게 들릴 수도 있는 얘기긴 한데, 돼지 머리를 사용할 때는 돼지 머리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생겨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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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자국이 있어요. 끓이다가 이거 골을 갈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거 아까 족 갈라 쓰는 것처럼 안에 있는 것까지 다 꺼내서 우리가 다 육수로 사용할 수 있도록, 끓다 보면은 다 부서지면서 갈리긴 갈리는데 조금 억지로 해줘야지 좀 더 장시간을 많은 부분이 노출되니까 우리가 육수를 내기가 훨씬 쉽겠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합니다. 돼지 머리를 할 때는. 돼지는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립니다, 닭보다는. 닭은 닭은 제가 한 6시간 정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더 하시는 분도 있어요. 저는 제가 듣기로는 14시간까지 하시는 분 들어봤어요. 돼지는 제가 아는 기준에서 말씀드리면 돼지는 기본이 12예요. 12, 24 기본. 이게 베이직. 더 하시는 분 있고 덜 하시는 분 있는데 돼지로 진한 것 만들든 맑은 것 만들든 뭘 하든 최소 12시간, 그러니까 24시간 하시는 분도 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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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계시고요. 돼지랑 그 물의 양은 제가 그 이벤트용으로만 거의 돼지를 해가지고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사골 3kg 정도 넣, 4kg 아니다, 5kg였나? 5kg인가? 하여튼 하면은 15리터 이렇게 됐습니다. 저는 이렇게 작업을 했고 아마 물을 제가 몇 번 더 추가를 했을 거예요. 돼지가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물 수증기 증발량이 많아지니까 이런 식으로 많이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이들 안 사용하시는 거, 그러니까 돼지는 이렇게 끝낼게요. 제가 예전에 해봤던 연어, 뭐 바지락, 그 다음에 광어도 제가 한번 해봤고, 얘네들은 생각보다 육수 시간은 별로 안 깁니다. 얘네들은 몇 5시간 정도만 해주면은 저는 충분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5시간 하면 여기 이 육수 이 뼈랑 뼈에 붙은 살이랑 이런 데서 아무 맛이 안 나요. 그래가지고 5시간 정도 해주면 되는데, 얘네들 바지락 잠시 너 나가 있어. 바지락, 연어랑 광어는 문제가 뭐냐면은 얘네는 그냥 육수로 바로 끓이게 되면은 냄새가 좀 있어요. 그 횟집 사장님한테 제가 저번에 말씀을 드려보니까 그분은 이제 횟집에서는 그거를 물냄새라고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양식으로 나온 애들이 내는 그 특유의 물냄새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약간 비릿한 느낌 같은 느낌으로, 저도 그게 별로 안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보통 연어나 광어는 한번 굽거나 아니면은 한번 데치거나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제가 자연산은 안 써봐서 모르겠습니다. 근데 양식으로 들어온 거는 물냄새가 있어가지고 육수 내기 전에 미리 굽거나 데치거나 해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어류까지 이렇게 다 했네요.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믹스 방법. 믹스입니다. 믹스.